음? 음? 어김없이 월요일, 음, 초점 없이 멍하니, 음, 무엇부터 해야 할지, 음, 쌓여있는 일들이 그래도 Say hi가 있잖아요. Say hi, hi, say hi, hi, say hi, hi, say hi, hi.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네. 어, 벌써 이제 오월 그 징검다리 연휴도 쏜살같이 지나가 버리고요.
아휴, 네. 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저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뭐가 있었는데. 네, 이번 달은 그래도 여러분들과 되게 자주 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벌써 이제 북콘서트가 이번 주도 다가왔는데, 네, 아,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갈지 몰랐네요.
네. 아휴, 벌써 시간이.
그리고 이십육 일? 이십육 일에 어, 소아암 친구들에게 그 가발을 이렇게 해주는 그런 기부 공연.
네. 저도 좀 필요한 거죠. 네. <laughs>
<laughs> 기부 공연이, 예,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어, 정확히, 어, 확정되는 대로 여러분들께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후 공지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어, 이달 말 삼십일에 있는, 예, 락 페스티벌, 예, 삼십일 일, 예, 삼십일 일에 있는 락 페스티벌, 예, 예, 사운드홀릭 페스티벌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예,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삼십일 일 아닌가요? 네, 삼십일 일. 사운드홀릭 페스티벌. 많이 놀러 오세요.
<laughs> 네. 어, 이번 한 주도, 네, 힘찬 한 주 되시고요. 네, 화이팅!
화이팅!
Say hi, say hi, say hi, hi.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